나는 경호원이다. 안녕하십니까, 이한철입니다. 오늘은 프리팀은 합법적인 경호 인력 공급 회사이다 제목으로 여러분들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이제 한 2005년도부터 전국의 100여 개 업체를 저희가 전체를 우리가 협의를 해서 단체를 만들었죠. 그런데 이제 그때부터 이 프리팀 이 회사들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전에는 프리팀들이 그냥 뭐 아름아름으로 뭐 몇 명씩 회사나 사업자 없이 그냥 다녔습니다. 물론 지금도 소규모의 어떤 그룹이나 또는 파트 또는 팀별로 그렇게 운영하는 팀들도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초창기겠죠. 근데 이제 대부분은 지금은 거의 회사로 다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정상적이고 합법적인 경호 인력 공급 회사입니다. 여러분들 가끔 제가 이제 현장에서 보면 우리 프리팀들이 어떤 사업자를 내야 되고 어떻게 세금 신고를 해야 되고 어떻게 인원 관리를 해야 되는지 물어보는 경우가 가끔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적극적으로 회사를 차리고 사업자를 사업장이 없더라도 집으로 사업자를 내도 되고 얼마든지 편하게 할 수 있으니까 꼭 이 인력 공급업으로 꼭 내라라고 제가 많이 말씀을 좀 드렸었어요. 대부분이 이제 조금 헷갈리는 게 인력 파견 또는 고용 알선, 인력 공급 이 세 가지인데요. 여러분들 인력 파견 업체는 굉장히 큰 업체죠. 인력 파견 업체란 말 그대로 인력을 직접 고용으로 데리고 있는 업체입니다. 그래서 보통 생산직이라든지 또는 어떤 인력이 많이 필요한 곳에다가 인원을 넣어주고 관리 감독기구는 그 사업주, 그 도급인에서 사업주가 직접 관리를 하고, 파견업체는 인원만 보내주고 거기에 대한 계약 단가를 받고 월급이면 월급으로 받고 거기에 대해서 수수료를 챙기고 인건비를 직접 지급하는 게 인력 파견업체죠. 그러면 고용알선이라는 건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직업소개소입니다. 직업소개소도 노동부 허가가 필요한 거죠. 인력 파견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인 조건이 필요합니다. 뭐 그 평수가 몇 평이 필요하고 인원수가 몇 명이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 조건이 필요하죠. 그래야 이제 입찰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뭐 이렇게 국가에서 확인을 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인력 공급이라는 업은 직접 도급입니다. 도급. 말 그대로 하청업체가 되는 거죠. 경호업체에서는 경호 인력을 많이 보유할 수가 없는 이유가 있죠. 단타의 업무는 여러분들 1년 동안 뭐 우리가 100명, 200명을 계속 쓸 수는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루 이틀 또는 며칠 동안 사용할 때 잠깐 잠깐 쓰는 건데, 경호 인력의 특성상 인력 공급 업체를 우리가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인력 공급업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인력 공급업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도급입니다. 도급을 받으면 도급을 받은 업자, 도급업자가 모든 업무를 진행합니다. 그러면 만약에 A라는 경호회사가 A라는 섹터를 주고 여기서 이러이러한 업무를 진행을 해주세요 라고 하면 도급이 되는 거죠. 그러면 A 파트 구역은 A라는 어떤 프리팀이 있다면 A라는 프리팀에서 모든 걸 진행합니다. 말 그대로 그게 한 포인트가 될 수도 있고, 또는 여러 포인트를 한꺼번에 도급을 내릴 수도 있고, 여러 방법들이 있겠죠. 그러면 아마 여러분들 질문하실 겁니다. 대부분이 갔더니 경호회사 대표가 있고 대표가 같이 근무 쓸 때도 있는데, 그러면 관리 감독이 대표자이지 않냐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주와 부가 있는 거죠. 우리가 이제 계약을 경호업체에서 진행을 하고 대부분의 인력을 만약에 이제 수급을 어떤 우리 이제 프리팀의 경호 인력 공급 회사에다가 뭐 10명이면 10명 제가 불러서 만약에 일을 시키면, 기본적인 저희는 이제 주로 쓰는 프리팀이 있겠죠. 그 프리팀 회사와 저희와 기본적인 계약을 맺습니다. 1년간 또는 2년간 또는 1년 동안 하면서 자동으로 종료 기간 없이 계약을 맺는 거죠. 그 방법은 뭐 밴드를 통하거나 또는 단톡방을 통하거나 문서를 통하거나 문자를 계약을 한다든지 여러 방법을 할 수 있죠. 그러면 거기에 대한 내용의 특성은 인력을 공급해주고 그 인력은 경호회사가 진행하는 어떤 파트에 어떤 업무에 대해서 맡아서 직접 진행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경호회사 대표도 인건비로 들어갈 수 있고, 또는 뭐 굳이 거기서 계약을 안 하고 바깥에 빠져 있다 하더라도 그 안에 프리팀을 넣고 근무를 시킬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포인트 포인트마다 각 업무 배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A 포인트와 B 포인트의 근무의 방법과 또는 근무의 성향이나 근무의 인원수가 다 틀릴 수가 있기 때문에 경호업체에서는 A 파트는 뭐 프리팀 회사, 뭐 B 파트는 뭐 경호회사의 임원들이 진행할 수도 있고 경호회사의 직접 직원들이 진행할 수도 있고, 말 그대로 상호 보완적인 작용을 하는 거죠.
직접적인 계약에 의해서 도급을 하지만 실제 현장의 분위기에 따라서 상황이 좀 바뀌면 그거에 대한 전달을 하는 겁니다. 경호 프리팀의 팀장이나 인솔자에게 지금부터는 지금 이러이러한 상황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 아니라 이렇게 계약된 내용을 가지고 상황이 바뀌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해야 되는 겁니다. 즉 직접 시키서는 안 됩니다. 시킬 자격은 없는 거죠. 오직 프리팀원한테 시킬 자격은 프리팀의 인솔자만이 프리팀을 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우리 경호회사 대표님들이 좀 계십니다. 그러니까 현장에 오면 그 프리팀들이 다 자기 직원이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는 경호 인력 공급이 아니라 경호 인력 파견을 받았다고 봐야 됩니다. 경호 인력 파견을 받으려면 경호 인력 파견업체를 써야 되는 것이죠. 인력 공급업체는 그런 업무가 아니거든요. 말 그대로 마찬가지입니다. 인력 공급업의 업체 사장도 경호 프리랜서 계약을 하거든요. 계약직으로. 그러면 프리랜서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일이 있을 때는 하고 일이 없을 때는 안 하는 거죠. 그거에 대한 퇴직금이나 이런 건 전혀 없는 거죠. 하나의 사업소득자, 원천징수자의 어떤 계약인 거죠. 그렇다 보니까 이분들의, 우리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신인교육 이수를 받고 어느 정도의 자격이 되면 경호원으로서 자격이 이수되게 되는 거죠. 그러면 경호원의 자격, 경호원의 기술을 가진 프리팀원이, 프리팀장이 아무데나 막 시키는 것이 아니라 프리팀장께서 프리팀원한테 오늘 이러이러한 일이 있고 내일 이러이러한 일이 있고 모레 이러이러한 일이 있는데 하실 수 있으십니까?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여러분들 프로 축구에서도요, 감독이 엔트리가 있겠죠, 그죠? 11명이. 근데 11명 엔트리 중에 내가 생각하는 11명의 엔트리는 이렇게 이렇게 되고 보조까지 12명, 13명 내가 딱 이렇게 생각하는 엔트리인데 이분 한 명 한 명한테 물어봅니다. 프로기 때문에. 오늘 뛸 수 있습니까? 아, 네, 뛸 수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누구 2번 선수 뛸 수 있습니까? 네, 물어봅니다. 그러면 이 선수는 오늘 제가 몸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라고 하면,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대처 선수가 나가는 거죠. 바로 이것이 또는 선수와 감독 또는 프리팀원과 프리팀장 또는 프리 대표이사, 프리 리더가 같이 갖춰야 되는 인격이라고 봅니다. 말 그대로 프리팀의 회사의 경호 인력 공급에 아주 전문이죠.
이 인력공급업이 옛날에는 건설이라든지 또는 뭐 여러 가지 잡부라든지 이런 것이 많았습니다. 뭐 철거라든지 조그맣게 인력만 들어가는. 그런데 이제 이게 2000년도부터 이 프리팀이라는 것이 생기게 됐고, 그때는 이런 사업자를 낼 거라 생각도 못했습니다. 그때는 그냥 프리팀원들을 주민번호를 주면 그냥 프리팀에 그냥 이렇게 소속돼 있다 하더라도 실제 이 그 세금 신고는 그쪽에서 썼던 업체에서 세금 신고를 주민번호를 받아서 했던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이런 인력 공급업을 하게 되면 실제 급여도 인력 공급업 회사, 프리팀장 또는 프리팀 회사의 대표자가 당연히 뿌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뿌리는 것은 지출이 되는 거고, 경호업체와 계약을 해서 계약 단가의 총 비용은 수익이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떤 경우에서는 얼마를 주고, 어떤 경우에서는 얼마를 주고, 어떤 경우에서는 일을 어떻게 이렇게 뭐 잘 보고, 또 어떤 경우에서는 어떤 뭐 연예인들을 많이 하고, 어떤 경우에서는 이권을 많이 하고, 여러 파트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파트를 거기에 맞는 프리팀장이나 프리팀 회사에서 선택을 하고 거기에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도와주는 겁니다. 그래서 도움을 받는 것이고요. 이거는 상하관계의 갑과 을의 관계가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될 것 같아서 제가 간단하게 영상을 좀 만들어 봤는데요. 사실 이 프리팀에 여러 가지에 산재되어 있던 문제도 있고 앞으로 개선해야 될 문제도 많습니다. 그러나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경호회사에서의 우선 프리팀을 대우하는 정도의 단가라든지 또는 대우의 형태가 좀 바뀌어야만이 프리팀도 프리팀원들에게 능력과 또는 경력에 따라서 직업의 뭐 단계도 좀 틀려지고 대우의 단계도 좀 틀려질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되고, 경호회사를 제가 운영하는 대표자로서도 저도 이제 프리팀에 옛날에 3만 원씩 받고 제가 이제 프리랜서로 저도 해봤지만, 실제 이 프리팀에 소속되면 처음에는 어렵습니다. 보통 저희가 시작할 때는 아무리 사이즈, 여러분들 사이즈 아시죠? 우리가 얘기하는 보통 흔히, 그러니까 얼굴이 잘생기고 키가 크고 몸이 좋아도 초창기 1, 2년은 그냥 마네킹이라고 보십니다. 저희들이 얘기할 때는 그냥 마네킹입니다. 1번 마네킹, 2번 마네킹. 아무것도 모르죠. 아무리 신인교육을 이수받고 아무리 했다 하더라도 이 경호회사의 또는 현장은 굉장히 아주 그냥 뭐 그 어떻게 보면 다이나믹하죠. 굉장히 순식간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한번 털리면 그냥 끝나는 거죠. 손해배상까지 물어줘야 되니까. 예전에는 그냥 벌금만 물면 말았지만 지금은 손해배상까지 가기 때문에 조금의 실수가 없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예민했고 옛날에는 경호는 아무나 할 수가 없는 직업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돈을 안 받고도 배우고 싶은 어떤 지망생들은 돈을 안 받아도 했었죠. 저 또한 마찬가지죠. 제가 이제 그랬죠. 여러분들에게 이 경호라는 단어 또는 경호원들이 보이는 영상만 봐도 가슴이 뛰기 시작하면 가슴이 뛰자마자 여러분들도 저희와 똑같은 존재라는 걸 제가 한번 말씀도 드렸는데요. 이건 돈을 처음에 떠나서 제가 하고 싶은 직업 또는 하고 싶은 업에 내가 몸을 담궈 있다라는 것만 자체만으로도 기뻤고 행복이었기 때문에 이루어졌던 거죠. 근데 지금은 또 틀립니다. 최저임금도 있고 여러 가지의 어떤 시스템이 바뀌어가고 있기 때문에 고용의 형태라든지 또는 우리 경호원들의 인권이라든지 이런 것을 우리 프리팀 팀장이나 또는 대표님들도 굉장히 많이 생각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많이 발전해 가고 있고 또 이제 지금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굉장히 인력이 많이 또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되려면 저희 경호업체의 대표님들이 많이 발로 뛰고 수없이 많은 영업을 해서 굉장한 일을 만들어서 프리팀들과 프리팀원 또는 이런 분들과 같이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아마 우리의 책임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뭐 제가 짬내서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찍는데 좀 부족한 점도 있는데요. 필요한 부분만 필요하시다면 좀 들어주시고 앞으로 우리가 다 같이 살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여러분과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